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농구맛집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안내해드릴 것이 있어요. 지난 영상에 언급한 자격증은 일 급 자격증이었고 이 급 생활스포츠 지도사는 작년에 취득을 했습니다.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려요. 전 이천십구 년 중앙대에서 실기 구술시험을 모두 치렀고 작년 시험에서 합격하였습니다. 허위 사실이 아님을 보여드리기 위해 캡처했고요. 이건 자격증인데 꼭 상장같이 생겼어요. 이제 시험 관련 꿀팁을 저만의 노하우로 하나씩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중앙대에서 보는 실기 동작은 크게 패스, 드리블, 레이업, 골밑슛, 자유투 총 다섯 가지로 분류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폼, 자세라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레이업에 대해 말씀드릴 거예요. 우선 지도사가 되려면 양손 레이업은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겠죠? 먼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른손 레이업, 왼손 레이업. 이렇게 동작을 실시하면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들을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제가 시험을 봤을 땐 센터 서클과 사이드라인 중간 지점에서 출발을 시켰어요. 전 실기 준비할 때 긴장해서 실수할까봐 미리 드리블 횟수까지 딱 세 번으로 정해놓고 연습했어요. 출발할 때 한 번, 여기서 한 번, 삼 점 라인 안쪽에서 한 번, 이렇게 말이죠. 사람마다 신장과 하지장 길이가 상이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정답은 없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그리고 드리블 하다가 공을 잡을 땐 가슴의 정중앙에 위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상하 좌우로 흔들며 잡게 되면 뺏길 확률과 피블락률이 상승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되게 농구 못해 보여요. 자세가 안 나옵니다. 또한 스텝이 틀리면 안 됩니다. 누가 그 쉬운 스텝을 틀리냐고요? 시험장 가보면 스텝 못 맞추는 사람들 허다합니다. 시험장에 가면 긴장해서 틀리기 십상이거든요. 연습만이 살길입니다. 스텝은 아주 단순합니다. 오른손 레이업 할 땐 오른발, 왼발, 점프. 왼손 레이업 할 땐 왼발, 오른발, 점프. 이렇게 공식처럼 연습하면 시험장 가서 실수할 수 있으니 완벽하게 체득되도록 연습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레이업을 해야 하는데 사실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큰 상관은 없습니다. 안 들어가도 큰 감점은 없어요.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초반에 언급했듯이 자세는 나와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저 흰 사각형 안쪽에만 놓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중요한 포인트 또 있습니다. 바로 드리블 경로입니다. 이 지점에서 출발을 하는데 이렇게 완전 일직선으로 가거나 너무 밖으로 돌아가지 않고 적당한 곡선을 그리며 사십오 도로 들어가는 것이 알맞은 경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접 보여드릴게요.
일직선으로 가게 되면 백보드 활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너무 밖으로 돌아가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체력 소모도 큽니다. 사십오 도로 들어가면 안정적으로 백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양손 레이업 꿀팁이었는데요. 악명 높은 중앙대는 추가로 한 동작을 더 연습해 놓아야 합니다. 바로 방향 전환 레이업인데요. 어렵진 않지만 양손 드리블 능력을 어느 정도 갖춰야 가능합니다. 먼저 영상으로 보시죠. 오른손으로 드리블하다가 방향 전환하고 왼손으로 올려놓죠. 왼손으로 드리블하다가 방향 전환하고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알기 쉽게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출발해서 삼 점 라인 안쪽에서 방향 바꾸고 손 바꾸고 레이업. 왼쪽도 여기서 출발해서 삼 점 라인 안쪽에서 방향 바꾸고 손 바꿔서 레이업. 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오른손으로 출발했으면 왼손으로 레이업 해야 하고 왼손으로 출발했으면 오른손으로 레이업을 완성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처음과 끝에 손이 같으면 감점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드리블을 너무 잘해서 중간중간에 레그 스루나 비하인드 드리블을 치면 점수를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단, 실수하게 되면 멘탈 리스크가 꽤 크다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중앙대는 평소에 잘 안 쓰는 이런 생소한 동작들을 몇 가지 보기 때문에 중계를, 준비를 안 하면 농구 좀 한다는 사람들도 만만하게 보러 갔다가 실기에서 다 떨어집니다. 그것이 중앙대 실기 구술 합격률 이십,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들을 모두 마스터하시면 다른 어떤 곳에서 시험을 보셔도 전부 통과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보장해드립니다. 떨어지면 찾... 네, 오늘 이렇게 중앙대 실기 꿀팁 레이업 편을 진행하였는데요. 다음번엔 또 다른 실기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바이바이.